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이제, 요건 뭐 제가 뭐 좀 저축해 놨는 거 일부분인데 오늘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예, 요거 작업도 할 겸, 예, 요거 또 뭐 모아놓기만 하면 안 되죠. 예, 언젠가는 이제 팔아야 되고 또 뭐 돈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또 구리가 언제 또 오를지 모르니까요. 미리 미리 이제 작업을 해가지고 비축을 해놔야 됩니다. 예, 이렇게 부품 상태로서 작업철로서 이렇게 비축만 해놓으면은 자꾸 모이다 보면은 양이 많아지면은, 예, 작업하기가 상당히 또 놔둘 데도 없고요. 그래서 한 번씩 짬내서 이제 이렇게 한 번씩 작업을 합니다. 예. 오늘 요 작업 하나 하기 전에 제가 요거는 무게로 따지면 한 지금 50kg, 100kg 정도까지는 나갑니다. 이게. 예, 보기는 이래도 50에서 100kg 사이 그 정도 무게가 나갑니다. 굉장합니다. 모아놓으면은. 물론 이제 구리로 이제 뭐 철하고 구분해서 구리만 추출하면은 뭐 또 달라지겠지만은, 예, 그 작업을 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한번 어떤 것이 이제 이렇게 나오느냐, 부품에서, 예, 구리가 안 들어가 있는 뭐 기판에서도 나오고 무슨 각종 전자 제품에서도 나오고 또 컴퓨터라든가 전자기기에서도 나오고, 예, 갖가지 어떤 또 그 꼭 전자제품이 아니라도요, 예, 주방용품이라든가, 이런 데서도 나오고요. 또 뭐 장난감이라든가 뭐 하여튼 안 나오는 곳이 별로 없습니다. 이게 거의 다 구리가 안 들어가는 제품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여기도 아시다시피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아마추어 이런 거는 많이 나오죠. 이렇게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예, 요런 것도 흔하게 나오지 않습니까? 예, 기판에 이런 게 안 들어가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예, 다 들어갑니다. 예. 그 다음에 뭐 이런 전동기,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크기라든가 이런 모양만 조금씩 다를 뿐이지, 요렇게 요런 모양도 있고, 뭐 요거 선풍기에서 들어가는 요런 모양도 있고, 뭐 또 요렇게 작은 모양도 있고, 또 요런 모양도 있고요. 모양이 여러 가지죠. 예, 요런 것도 있고요. 하여튼 뭐 모양이 가지가지, 크기와 모양이 가지가지일 뿐, 요렇게 안 들어가는 곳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변압기의 종류도 마찬가지로, 예, 이렇게 보면은 크기와 모양이 조금씩 다릅니다. 크기와 모양이 조금씩 다른데, 물론 이제 구리량이라든가 이런 것도 많이 다르겠죠. 많이 들어오고 한데, 거의 안 들어간 곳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전자제품에 거의 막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판에.
이런 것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모양이 조금씩 다릅니다. 요런 거는 이제 전기밥솥에 들어있는 거죠. 예. 이런 거 기판이 붙어 있는 거죠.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종류, 굉장히 이제 이렇게 보면은 많이 들어있죠. 이렇게. 예, 이런 건 주로 변압기 트랜지스터에 많이 들어있는, 트랜스포머에 많이 들어있는 거, 많이 들어있는 거고요. 그 밖에 이제 이런 거, 요렇게 생기는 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모양이 여러 가지입니다. 요렇게 생기는 거 이거 있고요. 또 요렇게 생기는 것도 있고요. 또 요렇게 생기는 것도 있고, 예. 모양이 이게 한두 가지입니다. 요렇게 생기는 거. 이거는 여러 가지, 아까는 4개로 되어 있죠. 이거는 8개로 되어 있고요. 또 3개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많고요. 요런 거, 요런 것도 있고, 요런 거는 이제 주로 이제 어디에 들어있냐면, 요런 데 들어있죠. 이렇게. 요런 데 뜯어보면은, 요거 뜯어보면은 요런 게 들어있습니다. 구리가 감겨 있습니다. 전동기 속에 구리가 감겨 있고요. 하여튼 뭐, 예, 이거 제가 이제, 분해를 주로 하지 않습니까? 분해를 하다 보면, 이제 부품 추출을 하다 보면은, 저는 이제 구리라고 들어있는 것은 다 추출합니다. 이렇게 막 쪼매난 것부터 시작해서 이런 것도 많이 보이죠. 이거보다 더 심지어 더 작은 것도 있습니다. 아주 미세하게 작은 거. 예. 요거보다 더 작은 게 있는데, 하여튼 뭐, 이런 거. 아주 콩알 만한 크기의 것도 있고요. 여기 보면 변압기도 이렇게, 예. 아주 작죠. 그래서 이게 뭐 여기에 무슨 구리가 있겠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이 구리가 다 들어 있습니다. 이 안에 뜯어보면. 예. 여기 이제 바로 티끌모아 태산 아닙니까, 그죠? 이렇게 생긴 거. 하여튼 나중에 뜯다 보면은 이게 도대체 어디서 추출한 것인지는 잘 모릅니다. 예. 아, 대충 이제 컴퓨터에서 추출했다, 아니면 전자 청소기에서 추출했다, 아니면 전기밥솥에서 추출했다, 뭐 변압기에서 추출했다, 뭐 아니면 뭐 무슨 냉풍기에서 추출했다, 온수기에서 추출했다, 뭐 이런 이 정도는 알지만은, 예, 어느 모델에서 추출했는 것까지는 잘 이제 이렇게, 예, 뭐까지는 잘 이렇게 모릅니다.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양이, 아까 요런 거 있었죠. 요런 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요거는 둘, 넷, 여섯, 여덟, 12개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여기 3개, 4개, 6개, 뭐 12개 이렇게 다양합니다. 이것도 노는 곳이 다양하고요. 또 요런 것도 이제 보면은 이렇게 단순히 보면은 이 안에 구리가 있는지 없는지 처음에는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 여기 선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요 선이, 구리선이. 예. 그럼 안에 뭔가 코일이 감겨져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이걸 때리면 부수면 안에 구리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예, 들어있고요. 이런 거는 이제 주로 이제 이게 카세트 테이프, 예, 카세트나 DVD 플레이어에 보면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주로 이런 거는, 예, 이런 것도 있고요. 자, 이런 거 보시면 뭐 거의 뭐 손톱 크기보다 더 작죠, 이게. 요 구리도 다 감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거 뭐 하면은 얼마 되냐 이렇게 또 반문하시는 분, 그거 해가지고 얼마 되느냐. 자, 이렇게 모아 놓으니까요. 모아놓은 게 엄청나지 않습니까? 이게 한번. 이런 게 이제 제가 이제 작년부터 모아놨는 게 이게 한 4-5자루 넘습니다, 지금. 예, 엄청납니다. 제가 일상적으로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이는 영상은 하루에 1영상이지만은 시간 날 때마다 하는 것이 이제 뭐 생길 때마다 무조건 길거리에서 보이는 것은 다 주워서 다 뜯어서, 다 분해를 하기 때문에, 분해를 해서 구리를 추출하기 때문에 매일마다 엄청난 양이 나옵니다. 그렇다 쌓이다 쌓이다 보면은 굉장히 많은 양인데, 덩치 큰 거 이렇게 비교적 작업이, 이런 거는 작업이 상당히 큰 거보다는 작업이 굉장히 손이 많이 갑니다. 오히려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래서 작업을 많이 못하고 큰 거라든가 뭐 선풍기라든가 뭐 이렇게 놓는 모타 큰 거라든가 이런 거는 금방금방 작업하기 때문에, 뭐 선풍기라든가 뭐 전기밥솥에 놓는 거 그런 거는 바로바로 추출할 수 있죠. 근데 이 쪼매난 모타 이런 거라든가 이런 구리 들어간 거는 이런 거, 특히 이런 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거는 상당히 영상을 제가 올렸죠. 하는 방법을. 이런 건 손이 많이 갑니다. 사실 손이 많이 가는 대신에 수율이 굉장히 낮죠. 그럼에도 하는 이유는 이게 이제 티끌 모아 태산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 같으면은 그래 다행이지만 그거 하지만은 항상 말씀드렸듯이 이게 비일비재하게 너무나 많이 나오기 때문에, 많이 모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물론 이제 이걸 작업철로 이제 팔아도 됩니다. 이게 100kg면 100kg 얼마당 얼마 줍니다. 이렇게 10kg면 10kg 주는데, 그렇게 파는 것보다는 이제 구리를 추출해서 팔면은 비록 이제 노동의 대가만큼은 안 나오지만, 수율이 낮아서 그래서 모이고 모이면은 큰 수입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틈틈이 이렇게 조금씩 해가지고 오늘도 이건 물론 다 하지는 못하고 지금 하려고 이제 이렇게 부어놓고 이제 조금 조금씩 하는데 매일마다 조금 조금씩 합니다. 예, 1시간이면 1시간, 2시간, 2시간이 잡아서 하는데, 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렇게, 한번 어떤 것이 있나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잠시 켰습니다. 많죠, 이게. 엄청난 양입니다, 지금. 이런 거는 이제, 이런 펜도 이제 보면은, 이런 펜이 컴퓨터뿐만 아니라 열을 식혀주는 펜이 들어가는 데는 이게 다 들어있습니다. 이런 펜에는 안에 구리가 다 들어있습니다, 이게. 예. 근데 그러고 이제 펜 자체 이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재사용할 수 있고, 예. 저는 이제 재사용할 수 있는 거하고 이제 이렇게 구리를 추출하는 거 따로 이렇게 분류를 하거든요. 분류를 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이 안에 또 내가 왜 이렇게 놔뒀냐면 설명드리기 위해서 놔뒀는데, 이건 많이 추출하죠. 이 안에 또 구리가 들어있습니다. 이 안에. 예. 요만한, 하여튼 길이가 요만한 구리가 들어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끄고 본격적으로 이제 구리 추출 작업을 들어갑니다. 그 영상은 뭐 이게 원체 이제 하나 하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하기 때문에, 예, 이걸 다 못 보여드립니다. 예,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예, 다음 시간에 이제 개별적으로 이게 하나하나 뭐 구리가 좀 추출하기 어려운 거 부분에서는 한번 개별적으로 한번 올리겠습니다. 요런 거는 한번 올렸고요. 예, 요것도 한번 올렸고요. 뭐 거의 다 올렸습니다. 예. 이것도 올렸고, 이런 것도 하는 것도 올렸고, 다 올렸습니다. 이게 안 올린 거 별로 없습니다. 예. 그 또 오면은, 새로운 것이 또 오면은 한 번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작업을 또 시작했습니다. 날씨가 더운데 얼마 할지 모르겠습니다. 한 2시간 잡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티끌모아 태산 방구석보물티비 감사합니다.